개그맨 김원효가 적극 추천합니다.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이설희의 해피 FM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행복한 방송, 저희 해피 FM에서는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달콤살콤한 사랑 고백, 물론 환영이고요. 감사의 편지, 축하글, 나 오늘 너무 억울했어요. 이런 하소연의 글까지 모든 사연 환영합니다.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요. 오늘은 아주 푸짐한 선물 있습니다. 그럼 2부 순서 기분 좋게 시작할까요? 사람은요, 상대방의 소중함을 그 상대가 그 자리에 없을 때 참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그 사람의 빈자리가 드러나면서 다가오는 서글픔과 불편함, 그리고 그것은 그리움으로까지 이어지곤 하는데요. 오늘 고백합니다 코너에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요, 그 그리움의 대상을 꼭 만나고 싶어하는 분입니다. 어떤 사연인지 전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에 살고 있는 홍윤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얼마 전 여자친구에게 서로에 대해 시간을 갖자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여자친구의 뜻이 너무 확고해 보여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마음을 열 수 있을까 많은 생각 끝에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저와 그녀는 사귄 지 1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그녀를 처음 알게 된 건 친목 모임에서 알게 됐고 저보다 한 살 많은 연상의 누나입니다. 모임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모임을 갔다가 어느 날 술집에서 춥다고 자켓을 덮어준 적이 있습니다. 그땐 몰랐는데 집으로 돌아와 보니 제 자켓에서 누나 향기가 배어 있었고 그로 인해 처음으로 누나에게 카톡으로 제 옷에 누나 향기가 남아있다고 연락한 게 우리의 시작이었습니다. 누나는 성격도 좋고 적극적입니다. 제가 좋다고 먼저 용기 내어 말했을 정도니까요. 그에 반해 전 소심한 성격이었죠. 그래서인지 저와 반대되는 누나를 만나다 보니 처음에는 낯설었는데 이 낯설음이 호감으로 바뀌게 됐고 우리의 사랑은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정말로 사랑스러웠던 그녀. 항상 내 옆에서 자기 일이 바쁠 텐데도 아낌없이 나를 챙겨주었던 예쁘고 착한 누나. 그에 반해 남들보다 성격도 급하고 욱하는 성격에 화가 나면 생각나는 대로 말하는 나를 비위를 맞춰주고 다 받아주었던 예쁘고 착한 누나. 그땐 정말 몰랐습니다.
항상 누나는 제 옆에 있다는 마음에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녀에게 서로 시간을 갖자는 통보를 받으니까 세상이 무너질 것 같습니다. 남들보다 그래도 강하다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한없이 작아집니다. 이렇게 가슴이 많이 아플 줄 몰랐거든요. 그 사람과 손잡고 마주 걸었던 시간들과 나를 보며 웃어주었던 미소, 나에게 얼마나 큰 힘이었는지. 제가 무심코 했던 말들이 그 사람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했는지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이제야 내 옆에 없다는 마음에 너무너무 후회됩니다. 여지껏 그녀의 사랑에 보답도 못하고 이렇게 못난 나에게 잘해주었던 그녀. 정말 소중한 사람이기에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저에게 기회가 다시 오기를. 많은 시간들 속에서 그녀가 얼마나 나에게 소중한 존재인지, 얼마나 나에게 간절한 존재인지 새삼스럽게 일깨워준 안타까움과 그리움의 날들. 행복에 겨워 웃음 가득한 시간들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돌아보며 쉽지 않은 사랑에, 부족한 나의 사랑에, 이기적인 나의 모습에 당신 마음에 상처를 주었고, 눈물 또한 마를 날이 없었던 지난날, 이런 나의 이기심에 아파했을 그녀에게 정말 미안합니다. 빛나야, 우리 처음으로 놀러갔던 영흥도 여행, 우리 그때 사진 정말 많이 찍었지? 나 그때 처음 알았어. 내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이 사진 찍는 걸 엄청 좋아한다는 걸. 그때 미처 알지 못했던 너에게 너무너무 미안했고, 한편으론 너무너무 사랑스러웠어. 그 마음이 너무 이뻤어. 나랑 찍은 사진 많이 남기고 싶다고. 그 후로 대천 여행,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간 제주도 여행까지. 빛나야, 우리 다시 놀러가서 이렇게 좋은 추억, 그리고 내가 옆에서 예쁜 사진 많이 찍어주고 싶어. 그동안 나의 이기적인 생각과 급한 성격으로 너에게 상처만 주었던 날들. 너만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사랑으로 믿음으로 꼭 보상해주고 싶어. 약속해. 그리고 정말 미안해. 너에게 아픈 상처를 줘서. 빛나야, 이 세상 누구보다 너무너무 사랑해. 나에게 한 번만 기회를 줄 수 없겠니?
네, 빛나시라는 애칭으로 그분을 불러주셨는데요. 오늘 윤석 씨가 여전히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들, 다시 한번 붙잡고 싶은 마음들 이렇게 한자 한자 정성스러운 편지로 보내오셨습니다. 이 마음 잘 전달이 됐을까요? 그래요. 사랑이란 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죠? 사랑하는 마음 하나만으로는 좀 쉽지 않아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사람들은 누구나 참 부족한 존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랑을 하며 하나하나 배워가고 깨달아가고 맞춰가고 그런 과정에서 성숙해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남자분이 여자분 아프게 하고 때론 힘들게 했던 모습들은 그 사랑이 결코 작아서가 아니라는 거 아실 거라고 믿어요. 다만 그 사랑이 점점 더 성숙해지는 과정에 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일로 윤석 씨가 참 많이 깨달으셨고 배우셨다고 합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신다면 예전보다 더 큰 사랑으로, 더 넓은 사랑으로 여자분 안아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렇게 두 분이 만나고 함께 했다는 거, 이건 참 보통 인연이 아니잖아요. 이 소중한 인연 결코 끝이 아니길. 예전처럼 참 행복했고 따뜻했던 그 시간들 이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홍윤석 씨 응원합니다. 그 마음 진심이라면 그분께도 꼭 닿았을 거라 믿어요. 좋은 대답을 함께 기다려보죠. 화이팅입니다. 그럼 신청하신 곡 띄워드리죠. 마코투베 노래 듣습니다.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
별빛이 내린 밤 그 풍경 속 너와 나 날 새롭게 하는 따뜻하게 만드는 네 눈빛.